아로미, 아로미, 아로미를 했습니다. 아로미는 누구라고요?
왕 여자친구.
<laughs> 네, 왕눈이 여자친구인데, 우리 왕눈이 여자친구가, 왕눈이 여자친구가 아로미인데, 이 아로미는 본이죠. 이제 이제 동작이 있어요. 이 동작은 개구리 왕자라는 동작입니다. 아시죠, 선생님?
네.
네.
아, 그냥 다 모르면
보여주세요. 자, 아로미. 근데 체간 안정시가 됐다 중요해지는 거죠. 중심 근육 사용하고 밀었다가 익스텐션 골반까지 갔다가 다시 따라라 따다다다다다 딴 또 따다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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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익스텐션 팔 돌리고 팔 돌리고 네. 그리고 다시 따다다다다다다다 딴.